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출애굽기 1장 6절에서 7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이용우 목사입니다. 오늘의 원포인트 묵상 본문은 출애굽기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그분의 약속을 신실하게 성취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마지막에서부터 출애굽기 시작 사이 400여 년의 기간을 축약해서 서술합니다. 생육과 번성의 복은 창세기 전체를 관통하며 하나님이 계속해서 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룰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개미떼처럼 불어나 인구가 매우 많아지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많다라는 의미의 비슷한 단어를 세 번이나 반복하고 그것도 모자라 매우라는 단어를 두 번이나 반복합니다. 이것은 인구의 증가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표현입니다. 곧 이스라엘 백성이 개미떼나 가축떼처럼 많아졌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야곱의 허리부터 시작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강한 민족이 됩니다. 야곱의 허리는 그가 얍복강 나루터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어긋나게 된 허벅지 관절을 말합니다. 허벅지는 남성의 생식 능력을 상징하는데 하나님은 허벅지가 깨져서 절뚝거리는 한 사람을 통해 왕들을 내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십니다. 레위로부터 모세까지 몇 세대 되지 않으므로 요셉이 죽은 때로부터 이 단락에 기록된 나라의 성장까지는 아마 1년 남짓 할 것입니다. 여자와 아이를 빼고 어른 남자만 60만 명이 출애굽했으므로 그 당시에 이스라엘 전 인류는 약 200만에 이르렀을 것입니다. 이 기간 동안 언약의 자손인 야곱 가족은 70여 명에서 큰 민족으로 성장합니다. 이는 창조 이야기를 시작으로 창세기 전반에 걸쳐 반복되는 하나님의 복이 성취된 결과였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이러한 복의 결과는 바로와 애굽 사람들에게는 큰 위협이 되었고 이제 무대는 유대인들을 향한 첫 박해로 바뀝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바로가 부과한 엄청난 양의 강제 노역으로 이어졌으며 급기야 이스라엘 자손에 속한 남자 아기들의 목숨을 빼앗으려는 영아살해 시도도 귀결됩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 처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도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거나 하나님은 과연 정의로우신가 라는 질문으로 대변되는 신정론의 문제를 제기할 것입니다. 그들이 억압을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이스라엘 조상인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창대하고 번성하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실수가 잦았던 아브라함, 소심했던 이삭, 위골된 환도뼈를 가진 야곱, 버림받았던 요셉을 통해 언약을 이루시고 이스라엘을 대민족으로 만드셨습니다. 애굽의 총리였던 요셉과 그의 시대 사람들이 모두 죽자 그들의 시대가 끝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원포인트 메시지는 길을 내시는 하나님입니다. 오늘의 삶의 적용 포인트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 내실 길을 믿습니다. 입니다. 위골된 환도뼈, 곧 연약한 인간에게서 한 민족이 나왔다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야곱의 가족들은 먹을 것이 없어 애굽에 갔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은 큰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공백 기간이라 느껴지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쉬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의 생육과 번성을 위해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인간을 통해 역사하십니다. 놀라운 길을 내신 것입니다. 택하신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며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사건을 만났습니까? 하나님은 그 사건을 통해 여러분을 향한 그분의 계획을 이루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저의 인생의 길을 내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하신 그 언약을 400년이 지남에도 잊지 않으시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심을 감사드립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이 언제나 제 삶을 앞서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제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 과정임을 기억하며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최고의 복을 받았습니다.